관객이들께, 여러분이 불러주는 관객이들께 놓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다 뿌리치고 막 헤매서 쌤들한테 막 빌었어요. 저 제발 지원 보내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저 저거 정말 듣고 싶어요. 저 저거 정말 무대에 올라가서 듣고 싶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정말 큰 결심을 하고 저를 빨리 땀도 이렇게 제대로 못 닦았는데 올라왔거든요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는 정식 공연은 아니고 아쉬움을 조금 달래는 시간 정도? 오늘 너무 되게 오케스트라 분들의, 합창단 분들의 노래도 대곡이 <laughs> 이렇게 대곡을 많이 부른 공연은 없었거든요. 그래서 혹시라도 좀 미니멀한 그 아이유 많이 좀 덜어낸 아이유 목소리만을 좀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첫 곡을 가을 아침으로 선곡해봤습니다. 자, 뭐라고 써있는지 한 번만 보여주세요. 뭐라고 써있는 건지 한 번만 잠깐 좀. 또 다른 세상으로 날아오른 홀씨 하나. 지금 거기 나와 계세요. 네가 누울 자리는 아직도 한참 더 위로. 모든 날들의 지은아 고생했어. <laughs> 이웃들이 라고 써줬는데, 와우, 감사합니다. 일단 저 방금 타이트 클로즈업 잡히신 분은 저희 스태프분이신 건가요? 어떻게 저렇게 바로 퀵 줌이 들어갔는데 내가 조명판에 나오고 있네. 저렇게 평화로우실 수 있는지. 아, 진짜 대단하시고 감사합니다. 이 예쁜 말, 여러분이 주신 예쁜 말 잘 기억할게요. 10년은 더 이거 재료로 쓸 수 있을 정도로 예쁜 말이었어요. 모든 날들의 지은에게 잘했다고 해주셔서 감사해요. 사실 못한 날도 있어요. 근데 <laughs> 있어요. 못한 날도 솔직히 되게 못한 날도 있지만 정말 언제나 똑같이 똑같이 진심을 다해서 들려드리려고 노력해요. 근데 그게 전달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이렇게 무대 준비한 모든 보람 그 몇 곱절로 받아가는 것 같고요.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곡을 정식 셀리에서는 뺐는데요. 앵앵콜 자리에 더 어울려요. 해외 공연에서 한번 시도해봤더니 그렇더라고요.
잔잔한 느낌으로 앵앵콜은 이어질 겁니다. 이 노래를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세요. 주경기장에서의 딸기달이 굉장히 화려했다면 오늘은 소박한 모닥불 같은 달을 띄우고 여러분과 함께 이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다. 오늘 달 안 보이니까 저희가 띄우죠. 수배만 불러드릴게요.